대표적인 대체 투자로 꼽히는 리츠도 금리 인하 기대감까지 맞물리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투자자들은 리츠를 선별할 때 어떤 점들을 따져봐야 할까요? 계속해서 한상현 기자입니다.
리츠는 다수의 투자자에게서 모은 자금을 상업용 부동산에 투자한 뒤 임대료나 매각 차익을 배당하는 투자 상품입니다. 최근에는 금리 인하 기대감에 리츠 투자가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금리가 내려가면 리츠의 자금 조달 비용이 줄고 수익성이 개선되면서 배당 수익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정부도 리츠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고 있어 시장 규모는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한국 리츠협회는 내년에 자산 규모 150조 원 달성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국내 시장만 들여다볼 필요는 없고 글로벌 리츠로 시야를 넓혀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조언입니다.
또 금리 하락에 대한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또 최근에는 이제 거의 뭐 확실시 되다시피 하다 보니까 이 글로벌 리츠도 관심을 받고 계속 주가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국내 리츠는 조금 더 더딘 측면은 있습니다.
무엇보다 요양시설과 데이터센터 관련 리츠가 꾸준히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글로벌 관점에서 보면 저희가 봤을 때 가장 좋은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는 섹터는 이제 헬스케어, 그 중에서도 senior housing sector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또 데이터 센터도 굉장히 좋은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 성장하는 산업 속에서 이 두 개의 부동산이 공급이 계속 좀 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울러 리츠를 고를 때 단순히 배당률만 보지 말고 해당 리츠가 보유한 자산군을 자세히 들여다볼 것을 당부했습니다.
무조건 배당률로 비교할 게 아니라 어떤 자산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거기서 얼마큼 건전한 캐시 플로우, 그러니까 임대료가 잘 수취되면서 거기서 나오는 배당인지 아닌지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리츠들이 보유한 자산이 지금 어떤지 그 가격 추이나 최근에 뭐 상황 이런 걸 좀 더 파악한다면 좀 더 투자 기회를 잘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팍스경제TV 한상현입니다.